하남시가 미사강변도시에 추진하고 있는 미래형 통합학교 건설에 대해서 주먹구구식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지적이 시의회에서 공론화됐습니다. 해당 사업에 반대 목소리를 내왔던 미사강변도시 주민들이 있는 터라 더 관심을 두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남시의회 박진희 시의원을 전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박진희 의원입니다.
네. 자, 먼저 이번 이 하남시의회 임시회 과정 속에서 미사지구 내에 들어설 이 미래형 통합학교 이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내용을 주로 얘기를 하셨나요?
네. 네네. 네. 저희 하남시에서는 2020년도 경기도 정책 공모 사업으로 최우수상을 받았다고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습니다.
네. 네네.
80억의 예산을 확보하여서 그 생활 SOC 건설과 과밀학급 해소를 하겠다라는 것들을 홍보를 상당히 했는데요.
네네.
전체 예산은 170억이고 그중에 90억은 하남시의 예산이 투입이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예산은 그 건립 공사 비용만 편성이 되고 그 외에 운영이나 다른 시설에 대한 부분들은 시의 예산으로 해야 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생활 SOC와 학교 과밀로 본다면 부서 자체가 교육 부서라든지 아니면 이제 문화체육 부서일 텐데 예산 편성 자체가 도서관 정책과의 도서관 건립 공사비로 편성이 되면서 이것이 과연 과밀학급을 해결할 수 있는 학교를 신설하는 것인지 생활 SOC를 하는 사업인 건지 어떠한 명분으로 어떠한 것을 하는지 시민들이 매우 혼란스러운 게 지금 현실 상황이 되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번에 네,
그러니까 이게 네네 의원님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시설들이 복합적으로 구성되다 보니까 그 시설을 만드는 데 있어서 예산을 편성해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주축으로 이끌어가는 부서가 없는 상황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네, 네네, 그렇죠.
네, 그러면 관련해서 또 한 가지 질문을 하셨는데 이 교육청 등의 관계기관과의 협의도 잘 진행되지 않고 있다 이런 얘기도 하셨다고요.
예예. 예, 협의를 했다고는 합니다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산을 도서관 정책과에 세울 정도고 그 전체적인 운영이라든지 사실 이 학교 통합이란 자체가 여러 가지 문제점을 안고 있죠.
네,
근데 새롭게 시도하는 데 불구하고 그 계획적이지 못하는 부분들 그리고 학교를 세우려면 도교육청과 어느 정도 협의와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루어지어야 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인 현실적인 부분들은 협의가 조금 미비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자, 의원님 마지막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이 미사강변도시에 살고 계시는 주민들 중에서 이 미래형 통합학교 설립 자체도 반대하시는 분들이 좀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아무래도 좋은 의도로 하고는 있습니다만 그 학생들에게 어느 정도는 시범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 피해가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학부모 입장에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학교 폭력이라든지 교사의 인력 배치가 학년별로 이루어지다 보니 교육의 질이 저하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것들이 우려되는 상황인데 사실 우리 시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체계적으로 뭔가 좀 준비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미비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리고 그 올 3월에 학교 부지 심사가 완료가 되어도 그 학교 설립까지는 이제 여러 가지 기간들이 많이 늘어지는데 그런 부분들이 과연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까라는 우려 때문에 아무래도 시민들께서 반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우려가 있으시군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네. 네.
지금까지 하남시의회 박진희 시의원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